서울 변두리의 낡은 구두 수선방. 그곳에는 삼십 년이 넘는 세월 동안 묵묵히 구두를 닦아온 이른의 박노인이 살고 있었습니다. 하루 종일 허리를 굽혀 땀 흘려 일해번 돈은 고작 몇만 원 남짓. 할아버지는 점심 식사조차 편의점에서 파는 저렴한 김밥으로 때우며 지독할 정도로 생활비를 아끼고 또 아꼈습니다. 그의 삶은 검소함 그 자체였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부터 동네 상인들 사이에서 박노인에 대한 흉흉한 소문이 은밀하게 퍼져나가기 시작했습니다. 매주 금요일 밤이면 할아버지가 어김없이 시장 정육점에 들러 소량의 고기와 정육점 부산물을 망설임 없이 현금으로 구매해 간다는 것이었습니다. 자신의 끼니는 라면으로 간신히 때우면서 말이죠. 더욱 수상하고 기이한 건 그 다음 행보였습니다. 할아버지가 귀한 고기를 소중하게 사들고 향하는 곳은 놀랍게도 그의 집이 아니었습니다. 그가 향한 곳은 마을의 외곽 재개발 사업이 갑작스럽게 중단되어 흉물스럽게 방치된 낡은 폐건물이었습니다. 할아버지는 주변을 두리번거리며 마치 누군가가 자신을 쫓아오기라도 하는 듯 경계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리고는 어두컴컴하고 음산한 분위기의 폐건물 안으로 홀연히 자취를 감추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불안한 시선으로 서로를 바라보며 수군거렸습니다. 혹시 저 낡은 건물 안에 험악한 범죄자라도 숨겨주고 있는 건 아닐까? 아니면 혹시 무슨 이상한 사이비 종교에라도 심취한 건가? 의심은 걷잡을 수 없이 꼬리에 꼬리를 물었고 평소에 박 노인을 탐탁지 않게 생각하던 동네 청년 김 씨는 마침내 직접 그의 뒤를 몰래 쫓아가기로 굳게 결심했습니다. 밤 열두 시, 드디어 운명의 결행의 날이 밝았습니다. 칠흑 같은 어둠이 짙게 드리운 밤 열두 시 정각. 박 노인이 놀랍게도 어김없이 평소와 다름없이 나타났습니다. 그의 손에는 무언가 묵직한 물건이 가득 담긴 듯한 검은색 가방이 들려 있었습니다. 김 씨는 자신의 존재를 숨기기 위해 숨을 죽인 채 조심스럽게 그의 뒤를 밟기 시작했습니다. 가로등 불빛도 희미한 좁고 어두운 골목길, 김 씨는 오직 희미하게 보이는 할아버지의 뒷모습만을 쫓아 폐건물을 향해 나아갔습니다. 삐걱거리는 소리를 내는 낡은 철문을 조심스럽게 지나 폐건물 깊숙한 곳으로 천천히 들어간 박 노인은 마침내 발걸음을 멈추었습니다. 할아버지가 조심스럽게 가방을 열자 그 안에서는 신선하고 붉은 빛깔의 생고기가 쏟아져 나왔습니다. 김 씨는 극도의 긴장감 속에서 숨을 멈춘 채 과연 다음에 어떤 장면이 펼쳐질지 숨죽이며 기다렸습니다.
바로 그때였습니다. 깊은 어둠 속에서 마치 맹수의 눈처럼 날카롭게 빛나는 수십 개의 번뜩이는 눈동자들이 일제히 할아버지를 향해 사납게 달려들기 시작했습니다. 김 씨는 갑작스러운 상황에 본능적인 공포에 휩싸여 비명을 지를 뻔했습니다. 하지만 그 직후 이어진 광경은 김 씨의 예상을 완전히 빗나가는 전혀 예상치 못한 것이었습니다. 사나운 맹수들이 으르렁거리는 험악한 소리 대신 꼬리를 힘차게 흔들며 할아버지의 다리에 몸을 부비는 것은 다름 아닌 굶주림에 지친 버려진 유기견들과 길고양이들이었습니다. 굶주린 아이들은 할아버지 주변에 옹기종기 모여들어 쉴 새 없이 꼬리를 흔들고 울음소리 대신 애교 섞인 야옹거리는 소리를 내며 할아버지에게 애정을 표현했습니다. 박 노인은 거칠고 굳은 손으로 아이들을 한 마리 한 마리 정성스럽게 쓰다듬으며 마치 사랑하는 자식에게 이야기하듯 나지막하고 따뜻한 목소리로 중얼거렸습니다. 그래, 착한 내 새끼들, 많이 기다렸지? 민수가 너희들이 좋아하는 맛있는 고기 많이 사오라고 하더라. 자, 이제 배불리 먹으렴. 김 씨는 그제야 할아버지의 모든 행동과 감춰진 진실을 비로소 깨달을 수 있었습니다. 할아버지의 수상한 행동 뒤에 숨겨져 있던 가슴 아프고 슬픈 사연을 말입니다. 사실 박 노인에게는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외아들 민수가 있었습니다. 민수는 마음이 따뜻하고 긍정적인 성격을 가진 동물보호소에서 헌신적으로 일하던 촉망받는 젊은 청년이었습니다. 그는 길가의 작은 생명조차 함부로 지나치지 못하는 마음씨 착하고 인정 많은 아들이었습니다. 하지만 삼 년 전 비가 억수같이 쏟아지던 어느 날 밤, 민수는 도로에 갑자기 뛰어든 어린 강아지 한 마리를 구하려다 달려오는 차를 피하지 못하고 안타깝고 비극적으로 세상을 떠나고 말았습니다. 민수는 마지막 숨을 거두는 순간에도 힘겹게 아버지의 손을 잡고 마지막 부탁을 간절하게 남겼습니다. 아버지, 동물보호소에 미처 들어가지 못한 불쌍하고 가엾은 길 위의 아이들, 아버지가 저 대신 챙겨주시면 안 될까요? 쟤네 따뜻한 고기 먹고 싶어 하는데. 그것은 사랑하는 아들의 마지막 유언이었습니다. 아들을 갑작스럽게 잃은 박노인은 깊은 슬픔에 빠져 식음을 전폐하고 힘겨운 나날을 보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밤 꿈속에서 아들이 나타나 배고픔에 지쳐 신음하는 아이들을 걱정하는 애틋한 모습을 본 후 그는 비로소 정신을 차릴 수 있었습니다. 그때부터 할아버지는 하늘에 있는 아들과의 약속을 지키기 위해 아들의 못다 이룬 꿈을 대신 이루어주기 위해 자신의 끼니를 굶어가면서 길 위에 가엾은 생명들을 묵묵히 돌봐온 것입니다.
매주 금요일 밤 그는 아들이 그토록 좋아했던 고기를 정성껏 사들고 폐건물로 향했습니다. 사랑하는 아들의 마지막 간절한 소원을 들어주기 위해서 그는 자신의 모든 것을 희생한 것입니다. 이 모든 감동적인 사실을 알게 된 김 씨와 시장 상인들은 자신들의 오만함과 편견의 부끄러움을 느껴 고개를 들 수 없었습니다. 박 노인을 속으로는 욕심쟁이 노인이라고 수군거리며 손가락질했던 자신들이 너무나 부끄러웠기 때문입니다. 그 다음 날부터 시장 정육점 사장님은 할아버지에게 질 좋은 고기를 거의 반값에 제공했고, 따뜻한 마음씨를 가진 반찬 가게 아주머니는 추위에 떠는 아이들을 위한 따뜻한 밥을 정성껏 보탰습니다. 사람들의 따뜻한 마음은 작은 불씨가 되어 걷잡을 수 없이 퍼져나갔습니다. 이제 박 노인의 검은 가방은 더 이상 숨겨야 할 비밀이 아닙니다. 그것은 삭막한 세상에 따뜻한 온기를 불어넣는 마을 사람들의 따뜻한 마음과 사랑이 가득 담긴 희망의 가방이 되었습니다. 할아버지는 오늘도 변함없이 묵묵히 자신의 자리에서 구두를 닦으며 하늘을 향해 환한 미소를 지어 보입니다. 사랑하는 나의 아들 민수야, 아빠가 너와의 약속을 마침내 지켰다. 이제 이곳에 있는 아이들은 더 이상 배고픔에 떨지 않을 거야. 내가 그토록 사랑하고 아꼈던 가엾은 아이들, 아빠가 내 몫까지 끝까지 책임지고 돌볼게. 사랑한다. 나의 자랑스러운 아들아. 우리가 무심코 마주하는 누군가의 겉으로 보이는 수상한 행동 뒤에는 우리가 감히 상상조차 할 수 없는 깊은 사랑과 숭고한 희생이 숨겨져 있을지도 모릅니다. 때로는 진실을 왜곡된 시선으로 바라보지 않고 진실을 알기 위해 용기를 내어 한 걸음 더 다가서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지금까지 가슴 따뜻한 실버스토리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